미끼는 발밑을 봐봐.
몸이라면 너 모두들 이 방을 실망시키지 말자고.
와, 실력 발휘 해볼까? 어? 잠깐만 기다려.
뭘 해야 하는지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응?
뭘 해야 하는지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열심히 할게요. 내가 정말 오지 마! 우리 모두를 지킬 거야. 용어는 앞을 향해 나아갈 뿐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구름 사이로 잠들어라.
모두들 이 방.
얘네들한테 이길 수 있겠어? 두근두근 어서 떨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특지요리야. 네, 특지요리야. 와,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I got this.
맛있는 거 먹자.
And I eat this.
두근두근해요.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두근두근하네요.
공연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또. An eye for an eye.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박사, 여기 경치 좋다. 그치? 덤벼, 덤벼! 와, 다들 이쪽으로 와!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알겠어. 전술을 바꿔볼까? 지금이 기회야.
하늘에서 춤 어서 떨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구름 사이로 새콤달콤한 무지개로 황금빛 햇살을 감싸주세요. 실력 발휘 해볼까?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난
나랑 놀자. 응? 응? 궁리할 거야, 궁리할 거야.
무기라면 너희 눈 모두들 이 밤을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야? 오케이, 하늘에서 춤추는 느낌 맛보게 해줄까?
이거 할 수 있을까?
오케이, 이 난관을 헤쳐나가자. 거리를 재고, 야?
자, 앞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
전술을 지금이 기회야.
뭘 해야 하는지 잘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야?
이잼. 자, 앞으로 조금만 더. 잘 들었잖아. 순식간에 네 정체를 알아. Here's a memento.
오지마!
Mission accomplished.
날 정말로 화나게 만들면 진짜 어떻게 돼도 난 모른다.
박사, 우리 돌아오는 거 기다려줘. 얘들아, 도와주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I got this.
그림자가 흔들리고 있어.
힘내볼게. 실력 발휘해볼까? 작은 돌멩이 하나가 집으로 돌아갔네요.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An eye for Don't move!
와, 실력 발휘해볼까?
뭘 해야 하는 발밑을 봐봐.
목이라면 그렇잖아. 순식간에 네 정체를 알아버렸는데? An eye for an eye.
응? 다들 이쪽으로 와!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뭘 해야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내 눈을 바라봐. 열심히 할게요. 그건도 오지마!
A tooth here's a memento.
와, 하마터면 실력 발휘해볼까?
너무 기다리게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파울비스트의 날개짓 소리가 들려요.
공연 모두가
다리 위치하고? 야?
집중.
응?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모두를 구하겠어. 당황하지 마.
와, 아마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와, 하마터면 전부
공연은 아직 시작되지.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
자, 앞으로 조금만 더.
우와, 이거 불법 투기야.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 다들 이쪽으로 와!
자, 앞으로 조금만 더.
An eye for an here's a memento.
이 키 위부로 마음을 튀 내 눈을 바라봐.
박사, 내가 가겠어.
작은 돌멩이 하나가 집으로 돌아갔네요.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구름 사이로 무지개가 걸렸네요.
미끼는 정했어?
A tooth.
Eat this!
열심히 할게요. 내 눈을 바라봐. 오지마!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네가 할 수 있을까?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물가 청소는 내 특기라고. 구름 사이로 무지개가 새콤달콤한 무지개로 돌아가. 마음이 산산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두근두근 뛰어. 우와, 이제 차가운 물을 뒤집었으니까 정신이 좀 들어?
자, 앞으로 조금만 더.
A tooth for that will slow them down.
싸움? 좋아. 팔숨에 걷어붙이고. 아, 이어 민소매야.
무기라면 너희 눈 앞에 있잖아. 뭘 기다리는 건데?
이 키위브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이 키위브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냉정하게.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준비됐어.
내가 모두 힘내. 내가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준비됐어.
어? 이 키위
Don't move!
모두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네가 할 수 있을까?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어?
하늘에서 춤추는 느낌 맛보게 해줄까?
듣고 있어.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실력 발휘해볼까?
무기라면 너희 눈 그렇잖아. 순식간에 네 정체를 알아버렸는데?
두근두근하네요. 작은 동맹이었어요. 구름 사이로 구름 사이 시원한 바람에 톡톡 튀는 소다에 다들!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수는 없지.
Mission accomplished.